자, 부실채권 매각 방법은, 자, 우리은행에서 제가 연체를 했어. 연체를 하면 이거를 경쟁 입찰에 띄워요. 공고를 내서. 그러면 여러 낙찰자들이 참여를 하겠죠. 참여를 해서 이제 결국 낙찰을 받는 거예요. 여러 명이 참여를 해서. 그러면 5억 원짜리 대출 온 거 5억 원짜리를 예를 들면 90% 4.5억 원에 낙찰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은행에서 경매를 신청하고 경매를 하면 건저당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배당을 해주거든요. 배당을 해주니까 결국 5.5억 원이 배당이 되는 거고, 나는 4.5억 원에 샀으니까 1억 원의 시세 차익이 발생하는 거죠. 근데 이제 건저당권을 매각할 때 건저당권을 한 건을 매각하지 않아요. 분기별로 부실채권을 딱 정리를 해서 뭐 작으면 100억 단위, 많으면 1000억 단위로 해서 분기별로 매각을 해요. 그래서 대형 투자은행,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주로 이제 입찰에 참여를 하죠. 그래서 얘들, 주로 우리나라에서 부실채권을 낙찰받아가는 그런 애들인데, 요즘에는 워낙 다양한 펀드들이 많아서 관심이 굉장히 조금 집중되고 있어요. 투자할 데가 마땅히 없어서. 그럼 얘들이 낙찰을 받았잖아요. 부실채권을. 받았으면 유동화 전문회사라는 걸 세워요. 이 부실채권을 관리하기 위해서. 얘들과 별개의 법인을 생기는 거예요. 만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SPC라는 거는 말 그대로 페이퍼 컴퍼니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관리를 못해. 그래서 AMC라는 이 자산관리 회사의 부실채권 매각 또는 관리 업무를 전적으로 위탁을 해요. 그래서 그 담당자를 우리가 asset manager, AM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저는 그냥 강의할 때는 그냥 곰이라고 불러요. 우리는 곰하고 협상을 한다. 예. 그리고 여기서도 물건이 많잖아. 그러면 또 다른 AMC한테 또 재위탁 관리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리로 전화를 하면 이쪽으로 전화가 가고, 또 위탁하면 또 이쪽으로 전화가 가서 또 담당자한테 연결하고, 그래서 부실채권 협상할 때는 보통 세네 번 정도의 이렇게 전화를 거치기도 합니다. 첫 번째는 이제 론세일은 뭐 아시겠죠? 그죠? 그냥 배당이니까. 그죠? 론세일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론세일은 말 그대로 배당을 받는 투자법이니까, 배당받고 끝나는 거예요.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많이 배당받으면 그냥 끝나는 거야. 근데 론세일도 위험한 게, 위험이 있어. 리스크가. 뭘까요? 내가 산 금액보다 배당이 작으면 위험한 거죠. 그죠? 그럼 이제 유일한 방어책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방어 입찰이라는 거야. 방어 입찰. 내가 그냥 입찰에 들어가 버린 거야. 6억 원짜리를 내가 5억 원의 부실채권을 샀어.
6억 원 배당 받기를 희망했는데 계속 유찰이 되네? 그럼 나는 그냥 내가 그냥 5억 원에 입찰 들어가 버리는 거야. 누가 5억 원 이상 낙찰 받으면 나는 배당 받으면 되는 거고, 최소한 나는 내가 낙찰을 받으면 6억 원짜리를 내가 5억 원에 매입한 거니까 사실 손해는 안 보거든요. 그래서 방어 입찰이라는 걸 주로 해요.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론세일 장점은 근저당권자가 나한테 이전이 돼. 그러니까 돈이 떼일 위험이 없어요. 왜? 채권자가 나로 바뀌니까. 그게 가장 론세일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뭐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맨 밑에 건 것 같아요. 2016년 7월 이후로 개인이 직접 금융기관이나 AMC로부터 부실 채권을 매입할 수 없게끔 바뀐 거죠. 그래서 최근에 새로 생긴 트렌드가 뭐냐면 그런 개인 투자자들이 여러 명 모여서 3억 원짜리 대부법인을 만드는 거예요. 만들어 가지고 자기들끼리 이제 부실 채권을 직접 매입하러 들어가는 거죠. 여기 수업 받으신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이 있어요. 예, 직접 돈을 싸들고 나가서 차려서 지금 하고 계신 분도 있어요. 그래서 개인 투자가 불가하지만 사실은 불가한 건 아니에요. 예, 우리는 그런 대부법인 부실 채권 매입을 전문적으로 하는 법인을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돈을 주고. 예, 불가하는 건 없죠. 자, 사후정산 방법은 이 부분만 이해하면 사실은 부실채권 투자법에 대해서 다 이해하는 거예요. 론세일은 너무 이제 굉장히 심플하고 간단하니까 사실 뭐 설명드릴 게 없고요. 두 번째는 사실은 사후정산 방법이죠. 사후정산은 경매를 낙찰받는 게 목적이에요. 근데 어떻게 한다? 내가 NPL이 가진 힘만 이용하는 거야. 이게 약간 용어가 좀 애매한데 저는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근저당권이 나한테 이전되진 않아. 근저당권은 곰이 가지고 있어. AMC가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는데 나는 AMC가 가지고 있는 근저당권만 이용하는 계약을 체결하는 거야. 그래서 근저당권 나한테 이전되지가 않지. 그죠? 일단은 뒤에 설명을 드릴 거니까. 그래서 곰하고 협상해서 야, 네가 가진 채권 최고 6억짜리 근저당권을 나한테 5억에 좀 빌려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오케이? 네, 빌려줄게. 예, 조건이 있어. 네가 낙찰을 받으면 그 계약은 성립되고 네가 낙찰을 못 받으면 끝이야. 일단은 그냥 흘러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5억 원에 빌렸지만 곰하고 뒤에 설명을 드릴 거예요. 곰하고 협상을 해요. 니는 그러면 6억 원에 낙찰을 들어가. 낙찰 들어가서 네가 낙찰 받으면 내가 니한테 판 금액이 5억 원이니까 1억 원은 다시 니한테 돌려줄게. 사실은 6억짜리를 내가 5억 원에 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거고요. 설명을 드리면 자, 곰이 지금 근저당권을 가지고 있죠? 가지고 있는데 내가 연락을 했어. 야, 론세일로 팔아 하니까 안 판대. 그러면 사후정산 가능하니? 하니까 가능하대. 사후정산은 판대. 응, 그래? 그러면은 내가 5억 줄 테니까 근저당권 조금만 빌려줘. 이 계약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되면 계약 조건이 설정이 돼요. 자, 5억 원의 NPL 이용 계약을 AMC 곰하고 체결을 하고 곰하고 매수인이 협의를 해요. 너는 이게 유입이 목적이잖아. 낙찰 목적. 6억 원에 투찰한다. 이게 조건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네가 이 물건을 6억 원 투찰했는데 낙찰 못 받으면 내하고 계약은 끝이야. 그냥 무효가 돼버리는 거야. 무효. 그죠? 그리고 네가 6억 원에 낙찰 받으면, 응? 네가 낸 돈하고 NPL 얘는 5억 원을 줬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쨌든 간에. 그죠? 5억 원에 빌린다고 했으니까 5억 원을 줬잖아. 근데 실제로 얘가 6억 원에 낙찰 받으면 네가 낸 5억 원하고 차액 1억 원은 다시 고미 얘한테 돌려주는 거예요. 사후에 정산하는 개념. 이해 가시나요? 무석씨? 요거만 이해하시면 돼요. 다른 거 이해할 필요 없어요. 여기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니까 모르면 말씀을 하세요. 자, 그래서 이 친구는 6억 원에 경매에 들어가죠. 그러면 이 돈이 누구한테 배당이 됩니까? 근저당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6억 배당이 되죠? 곰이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1억 원을 다시 돌려주는 거예요. 그럼 이 친구는 실제로 6억 원의 입찰에 참여했지만 지가 낸 돈은 5억 원이에요. 그죠? 자, 이게 시세가 6억 원짜리야. 그러면 일반 경매 참가자라면 얼마의 입찰에 들어가겠어요? 뭐 5%는 싸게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명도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귀찮은 게 많은데. 그러면 뭐 5억 7천 정도? 5% 하면, 그죠? 그 정도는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어떤 정상적인 사람이 6억 원짜리를 6억 원에 들어가겠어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NPL을 이용하면 실제로 5억 원만 들고도 6억 원에 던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왜? 채권 최고액까지 쓰면 결국은 채권 최고액만큼 배당이 되니까. 예? 그래서 일반 경매 참가자하고 게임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경매하시는 분들 경매만 공부하시는데 NPL을 모르면 경매를 딸 수가 없어요. 물론 뭐 부실 채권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다 시세에 근접해서 낙찰되는 이유는 보통 NPL을 이용해서 낙찰을 받기 때문입니다. 예.